아, 또 어머니는 이런 걸 날 준비를 다 해갖고 이거는 전원일기가 아니잖아.
하하. 아니.
아니야. 그래도 그 옛날 모습이야.
이거 추억의 책가방이잖아.
근데
그거 한번 해줘라.
뭐,
한번 해보면
상하이
추억의 책가방, 빨간 양말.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모자 한번 써야지.
아, 이 모자는 잘 안 썼어요. 불량 학생이기 때문에
안 써.
예, 그럼.
끼고. 야, 계인아, 한번 흔들어줘.
흔들어줘, 거기서.
당당당당 따리리 당당당당 따리리 당당당당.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그렇지, 그렇지.
살아있네.
이거 내가 관절염인데도 이게 되네 오늘 아직.
살아있네. 아, 되네, 되네.
아이고.
야, 다 따랐어. <laughs> 야,
근데 아직도 어울린다.
그렇지, 어울려.
아, 어울려?
어울려.
수미, 우리 젊음을 한번 불살라봐.
네, 당다라당다당다당다당.
이야,
야, 그때도 그렇게 해서 청바지 입었나?
야,
청바지는 아니지.
그때는 청바지 안 입었죠.
교복 바지 입었지?
아니야.
교복 바지, 나팔 바지로 입었어.
교복 바지를 라팔 바지로 해서 입었죠.
앉으세요.
여기 이제 여름에도 이게 빨간 폴라를 더우니까 안에 찢어갖고 이렇게
그렇지.
야,
살짝만 모양만 내느라고.
근데 잘 어울리네. 오랜만에 보네.
아니,
아, 참.
그래, 오늘 그래도
하룡이 그 상하이 트위스트 춤은 이거야.
이건 진짜 국민들이 다 너무 사랑했던 캐릭터인데.
그럼 눈 호강하네.
설운도가, 운도가, 하룡이한테 배웠지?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나한테 배웠어.
작사를 내 걸 보고 한 것
그래.
아이, 그럼.
같아.
상하이, 상하이,
어머, 오빠.
네.
오.
작사를 내 걸 보고 한 것 같아.
아이, 그럼.
상하이, 상하이.
어머, 오빠.
아니, 나한테 배웠어.
작사를 내 걸 보고 한 것
그래.
아이, 그럼.
같아.
상하이, 상하이,
어머, 오빠.
네.
오.
작사를 내 걸 보고 한 것 같아.
아이, 그럼.
상하이, 상하이,
어머, 오빠.
네.
오.
이거 오빠 안경이야? 이거 오빠 안경이야?
가만있어, 나 서울 갔다 올게.
어머, 어떡해.
안경이 탔어. 아, 이거 웬일이야?
어떡하다가요?
아직 안 보였어? 내가 여기다 올려놨는데
어머, 여기다 놨어, 안경을.
근데 그
오징어 딸인 줄 알았나 보다. 누래가지고.
안경 색깔하고 비슷해요.
아니, 안경이 여기 있어.
어, 뜨거워. 야, 그래도 다행이다.
어머, 내가 빨리 치웠지.
가만있어 봐. 여기 평지지? 어이구. 근데, 야, 뜨겁다.
아니, 왜,
거기를 태워.
어이구, 막 녹았어, 녹았어. 이거 봐. 어이구, 녹았어.
어머.
아이고.
괜찮아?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 또 안경 때문에 또,
아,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안경?
아이, 또 여기 이태리 갔다 와야 되겠네.
아.